안녕하십니까.
그래서 어, 구미 지역 방위산업 발전에서 많은 어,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특히 우리 시장님도 우리 방위산업은 구미의 새로운 미래 꿈으로 어, 저하고 같이 대기를 이렇게 어, 갖고 계신 것이 이철우 시장님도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행사를 계기로 해서 좀 더 잘할 수 있도록 구미에 있는 방위산업 업체 또 종사자들 많은 분들이 좀 더 자신감을 갖고 안정적으로 할 수 있도록 저희 지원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올해 그 예산 확보를 통해서도 어, 국방부 갖고 있는 많은 첨단 장비 중에서 굉장히 집중적으로 고통받고 있는 어, 그 장비를 더 쓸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건 올해 예산을 조금 어, 시작하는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구미에 방위산업 발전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될 거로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원래 한자성어로, 한자성어로 어느 방송에 나가서 그 저 가장 원래 사용하고 싶은 한자성어가 뭐냐? 제가 오매불망이라 했습니다. 깨어 있으나 잠자리가 잊지 못하고 어, 하고 싶은 일, 이루고 싶은 일이 뭔가 이렇게 어, 여기라는 게 제가 필이 꽂혀서 오매불망. 오매불망 뒤에는 전전반칙이 따릅니다. 몸을 뒤척이면서 그리워하고 사모하는 사람, 사모하는 그런 전전반칙인데, 어, 어, 깨어 있으나 잠들 때나 계속 하고 싶은 일이 뭔가. 시장님, 민주당 쪽에서는 원래 뭐 김정일 쪽 옵니다. 오매불망하는 거예요. 우리 저 자유한국당 측에서는 오매불망 떠난 님이 돌아오기를 국민의 사랑을 좀 찾아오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는 몇 년간 오매불망한 것이 있습니다. 어, 케이티엑스를 구미역에 정차시키는 일이었습니다. 그거를 어, 강석춘 의원님과 또 상공회의소, 전임 상공회의소 회장님하고 많은 시민들과 함께 노력을 해왔는데 마무리를 원래 이제 지어가고 있는데 최종적인 아직 발표가 안 됐습니다만 마침 또 장, 장차영 시장님 또 오셔서 저하고 의기투합해가지고 그걸 꼭 한번 이루어봅시다. 우리 시장하고 백승주가 선진국으로 있으면서 구미 시그네스 만들 때 선물 이겁니다. 이거 한치 오차 없이 딱 협력을 하자. 이렇게 시장님한테 크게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같이 어, 우리 윤창호 도의원님 다 토론된 여러분 참석해 주시고 특히 태근 시 의장님 모두가 합심해가지고 이 문제에서는 이 문제도 이의가 없습니다. 여야가 없고 그러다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철우 지사님마저 야 대기업 그거 하여튼 뭐 좀 사정이 있지만 제대로 해줄게 해서 이철우.